레니게이드 BRED 에디션이고요. 한정판 모델이고 외장 컬러 블랙 이렇게 좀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레터링이라든가 그릴이라든가 여기 또 이렇게 wrapping이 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휠도 보시면 휠 캡도 이렇게 좀 red로 포인트를 줬고 이 펜 도어에 있는 이 레니게이드에도 레터링에도 좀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BRED 에디션 전용 배지도 들어가 있고 사이드 미러도 red고 뒤에 캘리퍼도 red고 뒤에 지프 레터링도 red고 이거 말고는 좀 뭐 다른 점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형 SUV 모델이고 원래 지프 같은 경우에 랭글러 타시는 게 맞지만 좀 너무 크다고 생각하시는 분 레니게이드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차는 작지만 이렇게 실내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기 때문에 이런 게 또 레니게이드의 만족도 높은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옵션 같은 경우에는 뭐 일반 크루즈라든가 뭐 전방 주차 센서, 차선 이탈 방지, adaptive cruise는 빠져 있고요. 그리고 USB 포트, 12V 충전 소켓 들어가 있고 송풍구라든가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Idle stop and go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들어가 있습니다. 2열 공간도 괜찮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는 작아도 개방감이 굉장히 또 좋은 게 좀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뒷좌석에 열선 시트는 빠져있고 이렇게 USB 포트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그리고 커버를 제끼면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있는데 스페어 타이어 빼주시게 되면 연비가 좀 좋아진 효과를 좀 피부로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륜구동 모델이고 복합 연비는 10km가 나옵니다. 요즘 23년식이고 할인 많이 되니까 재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 레니게이드 BRED 에디션.